까마우야, 까마우야. 백로가 지나고 나서 하늘은 가을답게 높아지고 바람은 제법 선들거리며 수풀을 흔들었다. 판대 너머 용화산의 산봉우리는 푸른 하늘 속에 뚜렷이 솟아있었다. 산 중턱에는 벌써 단풍이 드는지 누릿누릿 물들고 있었다. 바닷빛은 더욱 푸르고 해명나루 쪽에서 나룻배 한 척이 하느적거리듯 건너오고 있었다. 성님, 나리선 타고 건너갈랍니까? 그만 굴러가지. 연불이나 매시고 가자. 두 중늙은이는 나들이 옷을 입고 시름시름 걸어간다. 그들은 용화산에 불공을 드리러 가는 길이다. 수꽃 사치마와 숙수 단속꽃이 마찰하는 소리가 사각사각 들려온다. 그들은 급격하게 경사진 해저터널로 들어갔다. 내리막길을 한참 동안 내려가니 터널은 왼편으로 굽어진다. 외부의 광선은 차단되고 침침한 어둠이 코앞에 닿는다. 불이 꺼졌는가 배? 윤 씨의 목소리가 콘크리트 벽에 윙 하고 울린다. 메아리가 되고 그 메아리는 다시 메아리가 되어 긴 동굴 속에 벽을 치며 번져나간다. 불 안 꺼졌습니다. 저기 전기불이 있네요. 천장에 전등불이 둔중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러나 두 중늙은이는 서로 손을 잡고 더듬거리듯 앞으로 나간다. 터널 바닥에 물이 괴어 질벅질벅하였다. 모터로 물을 뽑아내건만 언제나 이곳에는 습기와 물이 괴어 있는 것이다. 나무 관세음보살. 윤 씨의 목소리는 또다시 윙 하고 울려나갔다. 동승아, 야? 우리가 죽으면 이런 어두운 굴을 지나가겠제? 그러게요. 아마도 저승길이 이럴 끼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어둠에 익자 그들은 잡았던 손을 놓고 염불을 외며간다. 동승아, 야? 우리도 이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근심 걱정 없이 저승길이나 닦아야 할 낀데 사람 사는 게 어디 그렇나? 쯧쯧. 뭐하고 다 늙었는고 참 서글프제. 성님도 한이 있습니까? 한이 있고 말고 만석군은 만석군대로 한이 있을 끼고 두간 초막에 사는 사람은 그런대로 한이 안 있겠나. 성님이 그런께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사람이 갈 때가 되면 빈손 빈몸으로 헐헐단신 떠나고야 말낀데 애탕들탄하고 와 사는지 모르겄다. 이승에서 죄갚음 하느라고 안 그럽니까? 그들은 다시 염불을 외기 시작한다. 터널은 끝났다. 눈부신 광명이 내리쏟아지는 벌판으로 나왔다. 용화사로 올라가는 백도가 한 줄기 뻗어 있었다. 왼편 해변가 포전에선 농부들이 일하고 아이들이 내대바닷가에서 조개를 파고 있었다. 동구 밖까지 왔을 때 낙엽이 제법 쌓여 있었다. 산은 가을이 이르다. 도토리를 줍던 아이 하나가 다람쥐처럼 뛰어간다.